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오늘 배울 강좌는 PTE AV Studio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파일이고요. 제가 직접 포토샵으로 해서 코스모스 꽃을 포토샵으로 해서 제작을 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마 제작하시고 렌더링해서 보시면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카페 게시판에 걸어드린 링크에서 다운로드를 하시면은 이렇게 압축된 파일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러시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에 뜨시면 쭉 보시면은 내가 사용하고 있는 압축 파일이 여기 뜹니다. 혹시라도 이게 안 보이시면 추가 옵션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에 뜨시면 여기 풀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집 갖다 대시고 여기 풀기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압축이 풀리면서 폴더가 이렇게 하나가 더 생성이 됩니다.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폴더를 오픈 시켜 주시고 여기 보시면 PTE AV Studio 아이콘이 보이시죠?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각 슬라이드마다 파일들이 자동으로 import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1번부터 5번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스 꽃 참 이쁘죠? 여러가지 색상의 코스모스 꽃을 포토샵으로 작업을 해서 이렇게 꽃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1번 슬라이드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우측에 캡처 애니메이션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슬라이드 옵션 창이 열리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미지가 안 보여지죠. 그래서 요 중간에 메인 패널 창과 그 다음에 타임라인 사이에 보시면 빈 공간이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면 왼쪽 마우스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들어와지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얼른 작업하기가 쉽게 제가 사진이라고 이름을 명칭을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향하고 있는 화살표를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아래로 향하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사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열어보시면 여기 사진이라고 또 돼 있죠. 네, 보시면 이렇게 노란 테두리가 있죠. 네, 그래서 이게 사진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속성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그림에서 아래 화살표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내가 넣고 싶은 이미지 폴더로 가시면 됩니다. 폴더 찾으실 때는 여기서 찾으시면 돼요. 내 문서나 아니면 다운로드, 네, 여러분들이 저장해 주던 이미지 창고로 가시면 됩니다. 아니면 D 드라이브에 이미지를 이렇게 폴더를 만들어서 이미지를 보관해 주시면 찾기가 아주 쉽겠죠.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신 이미지가 있으면 이렇게 열기해서 오픈 시켜 주시면 됩니다. 마음에 안 드시면 다른 이미지로 또 교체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교체했었는데 보시면은 지금 요 테두리 안에보다 이미지가 조금 사이즈가 큽니다. 그러실 때는 여기 보시면 점이 보이시죠? 각 점에 그래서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무거나 대시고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상하로 클릭을 했을 때는 이렇게 상하로 이렇게 줄여주시면 됩니다. 늘려주시거나 줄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좌측 우측에 되셨을 때는 좌측 우측으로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겠죠. 네, 이거는 뭐 기본적인 거니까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미지 사이즈를 어느 정도 크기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에 마음에 드시면 여기 빈 공간에 대시고 쭉 한번 이렇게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우측으로 천천히 움직이시면 어떤 액션이 취해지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체적이고 아주 생동감 있어서 영상이 다른 슬라이드와는 좀 차별화가 돼 있죠. 이렇게 해서 이쁘게 이미지가 마음에 드시면 넥스트 버튼 눌러서 2번 슬라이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중간쯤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미지를 중간에 오게끔 해주시고 사진, 네, 동일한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마음에 드신 이미지 창으로 또 가시면 되겠죠. 뭐 이런 웨딩도 상관없고요. 뭐 마음에 드신 이미지로 같은 코스모스 이미지죠. 그래서 여기도 조금만 살짝 줄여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확인하고 싶으시면 이 빈 공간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천천히 우측으로, 네, 이 빈 공간에 대시고 이렇게 한번 클릭해 주신 다음에는 이렇게 해도 됩니다. 뭐 마우스가 이쪽으로 와도 돼요. 그래서 쭉 천천히 우측으로 움직여 보시면 아, 이렇게 액션이 취해지는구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음에 드시면 닫아주셔도 되고요. 여기는 이 폴더를 닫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넥스트 버튼 눌러서 3번 슬라이드로 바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여기 빈 공간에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요. 자, 아래 화살표 이렇게 해서 여기도 사진, 요거는 움직이는 이미지인데 그닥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약간 제 컴이 읽으려고 하면은 약간 버벅거려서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에 드는 이미지 고르셨으면은 이렇게 해서 사이즈, 네, 이렇게 너무 줄여버리면 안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위치 잘 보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은 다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이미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미지를 교체했는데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넥스트 버튼 눌러서 여기 보시면 화살표 우측으로 돼 있죠. 우측은 다음 단계, 그 다음에 좌측은 이전 단계입니다. 슬라이드가 지금 현재 슬라이드 수가 27개 중에서 3번 슬라이드라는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 나와 있죠. 숫자가 이쪽을 누르시면 여기 바뀌죠. 2번으로 바뀌었죠. 네, 2번 슬라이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측은 다음 단계, 좌측은 이전 단계. 자, 이렇게 해서 4번 슬라이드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여기도 동일한 방법으로 사진 눌러주시고 폴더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폴더로 찾아가셔서 마음에 드신 이미지를 고르신 다음에 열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도 이미지가 사이즈가 좀 크죠? 자, 이러실 때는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요 아래 부분은 좀 많이 남고 위에는 여유분이 없습니다. 그러실 때는 애니메이션을 오셔서 네, 애니메이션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동해서 Y 값은 상하, 예, 이렇게 해서 위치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하, 그 다음에 X 값은 좌우, 네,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 이렇게 이 점 참고하시고 위치도 잘 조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음에 드시면 5번 슬라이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사진, 사진. 네, 속성에서 그림에서 아래 화살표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요 영상 파일에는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트랜지션이나 그런 문제, 그런 액션들 이런 거는 약간씩의 비슷한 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예전에 했던 거와 약간 비슷하다 하실 수도 있어요. 생동감 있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약간의 액션들이 겹칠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도 이미지를 집어넣었죠. 그래서 이쁘게 영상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이즈 크기 잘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인물 이미지, 나는 여기에 다른 파티클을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여기 파티클이라고 영어가 돼 있죠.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고 여기 보시면 파티클이 있습니다. 네, 얘를 카메라 필름처럼 생긴 거 있죠? 네, 얘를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속성에서 다른 파티클로 파티클 폴더로 또 찾아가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시는 파티클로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더 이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파티클이 교체가 됐죠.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파티클 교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시다가 잘 안되는 점이 있으시면 댓글, 문의방, 쪽지 많이 이용해서 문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이쁘게 만들어 보시고요. 더운 날씨 건강 잘 챙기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강좌에서도 좋은 자료와 강좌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습니다. 즐거운 한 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